지금 가는 곳은 어, 네덜란드에서 집과 관련된 모든 것을 파는 Praxis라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나무 무늬 어, 시트지를 샀습니다. 지금 보시는 테이블은 저희 장인 어르신께서 보내주신 어, 캠핑 테이블인데요. 어, 이것을 조금 어, 나무 모양 시트지를 붙여서 좀 감성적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요즘 감성 캠핑에 좀 눈을 뜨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장비를 다 바꾸자니 돈도 많이 들고 어, 어떤 부분은 중고로, 어떤 부분은 이렇게 리폼해서 예쁘게 바꿔보려고 합니다. 자, 시트지를 이렇게 바싹 붙여줍니다. 아, 이 부분은 처음에 옆에 부분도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윗부분만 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어, 제거하면 되는데 그래서 바싹 제거하고 있습니다. 이게 칼질을 여러 번 하니까 모양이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하실 때 칼에 힘을 줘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옆에 테이블도 똑같은 방식으로 어, 잘라줍니다. 처음 하는 거라서 좀 여유롭게 잘랐습니다. 모자라면 하나를 다 버려야 되니까요. 자, 또 바싹 붙여주고요. 중간에 공기가 들어가면 보기 불편하니까 아주 바싹 붙여줬습니다. 어, 또 칼질을 하고요.
하면서 보니까 이 곡선 부분이 쉽지 않더라고요. 또 하다 보면 칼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타고 넘어와서 똑바로 자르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도 생각보다 잘 잘렸네요. 어때요? 어, 그리고 이게 좀 좋았던 부분은 필름이 단지 무늬만이 아니라 어, 질감도 느껴지더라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어, 빛으로 비춰봐도 질감이 느껴지죠? 아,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적은 돈으로 리폼을 잘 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